안녕하세요. 기니보르입니다. 네, 어, 오늘, 오늘 소개해드릴 건 제가 가지고 있는 제 거의 미니카, 미니카를 총 집합을 하였습니다. 열한 개고, 음, 합쳐서 열한 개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열, 총 열한 개고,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촬영하려고 쭉 이렇게 다 세웠습니다. V자로. 이렇게 보면 V, V 됩니다. 맥라렌, 그리고 이건 꾸민 차, 람보르기니, 닛산, 벤틀리, 토요타. 그리고 이것도 미래 자동차, 이것도 미래 자동차. 이거는 저 종류를 모르겠고, 이것도 모르겠고, 이것도 모르겠고, 이쪽은 모르는 걸 놔뒀고, 이쪽은 좀 아는 것들. 여, 여기를 알잖아요. 여, 여 모르고 알고 쭉 모르고 이렇게 놔뒀는데, 음, 맥라렌 열한 대, 원래 레이스를 열한 대로 하잖아요. 보통 열한 대가 아닌 스무 대 그쯤으로 하는데, 이걸 또 모아보면 <laughs> 되게 많아요. 제가 어제 소개를 안 드렸던 요 두 개의 차량 빼고는 어제 소개했던 차량이 아홉 대죠. 그것도 어제 새로 산 맥라렌. 멋지죠? 뭐 보통 이마트 가시면 판매를 하는데, 근데 그 <clears throat> 많아가지고 저도 어렵게 찾았습니다. 이렇게 다 뒤다가 뒤지다가 어, 떠, 떠, 떠. 네, 일단 <clears throat> 소개를 해드렸고, 좋아요, 댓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, 댓글 깜빡 잊으셨죠? 좋아요, 댓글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